지난 영상에서 럭키가 조리원 생활을 마치고 집으로 왔다는 것을 알려드렸는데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바바와도 만나게 되었어요. 고양이와 신생아의 첫 만남은 어땠을까요? 바바. <laughs> 바바야, 이게 누구야? 바바, 이거 누구야? 동생. 바바, 동생. 동생이네. <laughs> 바바, 동생이에요.
꼬리가 확 내려가 있는데? <laughs>
<laughs> 조금씩 친해져.
얘, 얘는 <laughs> 자고만 있고.
일단 침대에 눕힐까?
응.
응, 봐봐. 넘어오면 안 돼. 동생. 침대로 들어가면 어쩌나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아기가 있을 때는 침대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더라고요. 너 같이 육아해줘야 돼. 공동 육아 알지? 바바야. 조심해야 돼. 어, 착해. 어떻게 잘 자?
너무 순해.
어떻게 잘 자?
그러니까.
바바, 구경하려면 이 위에 와서 구경하는 건 괜찮아. 여기 들어가는 건 안 돼. 안 돼, 알았지? 그렇지. 그거 거긴 괜찮아. 그렇지, 거긴 괜찮아. <laughs> 거기서 쳐다봐. 말 잘 듣네. 냥생 처음으로 보는 신생아라 그런지 엄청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어요. 다행히 침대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더라고요. 절대라는 건 없기 때문에 항상 예의주시하며 조심하고 있어요. 그래도 확실히 침대 안에 작은 생명체가 있다는 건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엄청 냄새, 궁뎅이 냄새 맡네. <laughs>
동물들이 처음 만났을 때 서로 똥꼬 냄새 맡는 것처럼 궁뎅이 냄새를 엄청 맡더라고요. 바바는 이 냄새로 어떤 정보들을 얻었을까요? 인간 아기라는 사실을 눈치챈 건지 모르겠어요.
궁뎅이 냄새 맡아요. 사람인 건 아는 거지? <laughs>
바바, 애기 건데 왜 네가 해 그거? 응?
회장님 같아.
이거 바운서 애기 건데.
엄청 편해 보이네.
그러니까 되게 편해 보여 아주. 안전벨트까지 할래? 어, 바빠. 좋아 보이네. 편안해 보인다.
귀여워. 냄새 맡는다. 양말 냄새 맡아요.
냄새 맡아봐.
<laughs> 뭔 냄새야? 애기 냄새. 애기가 살짝 낑낑대니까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 침대 안 아기를 살펴보고 있어요. 아무래도 바바는 아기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아는 것 같아요. 바바가 아기를 대할 때는 뭐든 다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 같았거든요. 이번엔 기저귀 가리대 위로 올라와서 아기를 쳐다보고 있어요. 별 신경 안 쓰는 듯 하다가도 아기가 자다가 낑낑대는 소리가 들리면 이렇게 빤히 쳐다보는 행동을 합니다. 이게 행동학적으로 무슨 의미인지 궁금하더라고요. 여기 알게 모르게 제오도 있었습니다. 아마 제오는 인간 아기의 존재를 아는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바닥에 따뜻하니까 퍼져 있는 것 같아요. 바바, 애기 깰 것 같아요? 애기가 낑낑거려? 음, 바바 이렇게 한번 봐줘. 이렇게 잘 봐줘요. 음, 잘 봐줘. 그렇게 깨는 것 같으면 알려줘. 봐봐. 친절하게 해야 돼. 친절하게. 공동육아예요. 응? 얘는 가슴팍 위에 올라가거나 그러면 안 돼. 알았지요? 바바가 애기 잘 봐주고 있네. 어, 그냥 지켜보고 있어. <laughs> 바바는 그렇게 신생아가 온 첫날 한참 동안 아기를 지켜봤습니다. 아무래도 새로운 존재이기도 하고 살면서 처음 보는 형태의 인간이라서 계속 관찰하며 파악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 역시 고양이는 관찰의 동물이라더니 엄청 오래 관찰을 하더라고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끝!